영상 찍을 생각은 없었는데 <laughs> 테니스장이 너무 예뻐가지고 한번 찍어봐야겠네요. 여기 에어컨도 있고, 되어 있고 이렇습니다. 예전보다 훨씬 좋아졌네. 그리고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거, 이거 핑크색 바닥. <laughs> 우와. 오늘 제가 운동화가 없어요. 그냥 이대로 신고 칠 겁니다. 가격이 오른 만큼 한번 땀을 좀 빼봐야겠네. 여기 오랜만에 왔더니 좋아지긴 했는데 슬리퍼가 말썽이네. 아니 슬리퍼래. 이 샌들. 아으. 자, 서브 연습.